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배우자 김건희씨는 유튜브 언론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에게 남편인 윤석열 후보를 공격하는 대신 홍준표 후보를 비판해달라는 주문을 했다. 십육 일 MBC 시사교양 프로그램 스트레이트는 이른바 김건희 일곱 시간 통화를 방송했다. 방송에 따르면 김건희씨는 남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국민의힘 입당 후 대통령 선거 경선 레이스가 한창일 때 유력한 경쟁 상대였던 홍준표 후보를 상당히 견제하는 모습이었다. 김건희씨는 지난해 구월 이명수 기자에게 윤석열 비판은 반응 별로 안 좋다고 슬쩍 한번 해봐봐. 홍준표 까는 게 더 유튜브 슈퍼챗은 지금 더 많이 나올 거야. 신선하잖아라고 말했다. 그러면서 홍준표 후보를 곤란하게 할 질문을 준비했다는 이명수 기자에게 잘 한번 해봐봐, 우리 동생이. 내일 한번 홍준표한테 날카로운 질문 좀 잘해봐라고 응원하기도 했다. 방송 직후 홍준표 국민의힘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틀튜브들이 경선 때 왜 그렇게 집요하게 나를 폄훼하고 물어뜯고 했는지 김건희 씨 인터뷰를 잠시만 봐도 짐작할 만하다라는 입장을 냈다. 도혜민 에디터, 하이민, 두의 터프포스트, 케야.